4.3의 광풍이 일었던 시기에는 시신조차 제대로 수습하지 못하는 일이 다반사였습니다. 일가족 12명을 급하게 밭 한귀퉁이에 묻었다 한을 품고 숨졌던 한 4.3 유족의 후손들이 75년 만에 희생자 시신들을 가족 묘지로 모시게 됐습니다. 권민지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4.3 당시 희생됐던 일가족의 묘를 이장하는 작업이 시작됐습니다. 한데 모인 후손들이 경건한 마음으로 제를 올립니다. 조심스럽게 묘지로 옮겨지는 유해들, 봉분을 쌓고 다지기를 거듭합니다. 이 가족묘에는 제주의 아픈 역사가 깃들어 있습니다. 이곳 표선면 가시리는 제주 4.3 당시 420여 명의 주민이 목숨을 잃을 정도로 피해가 컸습니다. 9연대 군인들의 대규모 초토화 작전이 전개된 1948년 11월 가시리 달랭이모루에서는 고 안흥규의 아내와 자녀, 동생과 조카 등 일가족이 한꺼번에 학살됐습니다.
그때 우리 형제분들, 어머니, 고모 해서 12분이 돌아가셨고요.
사건 보름 만인 새벽, 고 안흥규는 급하게 시신을 수습해 밭 인근에 묻었습니다. 희생자 가운데는 당시 미처 도망가지 못했던 여성들과 아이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심지어 아직 이름도 짓지 못한 젖먹이 아기를 포함해 절반이 영유아와 어린이였습니다. 고 안흥규의 아들인 안봉수 씨는 당시 겨우 목숨을 건졌던 아버지의 뜻을 받들어 75년 만에 선조들의 유해를 가족묘지로 옮기기로 한 겁니다.
우리 밭 귀퉁이에다가 묘를 만들고 제를 지냈었는데 이제 어엿하게 양지 바른 곳으로 모시게 되어서 우리 가족들은 무척 편안한 마음.
안씨 일가 희생자들이 75년 만에 다시 세상 밖으로 나와 가족들과 함께 깊이 잠들게 된 가운데 유해조차 찾지 못하고 있는 수천 명의 희생자를 찾는 일은 여전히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JIBS 권민지입니다.